8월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다 조건이 좋아졌는데요. 무조건 할인이 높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초기에 들어가는 비용, 금융의 상품, 그리고 조건에 따라서 아우디 파이낸셜이 유리할지 타사 조건이 유리할지는 저희가 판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민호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8월달 조건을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달 아우디 조건도 굉장히 좀 좋았습니다. 타사에 비해서 조건이 상당히 좋은 축에 속하는 브랜드였는데요. 8월달에도 역시 7월달보다 더 좋은 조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8월달 아우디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좋은 조건과 좋은 가격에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일단 특이사항 이슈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재구매 트레이드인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쉽습니다. 이번 달에는 다 삭제가 됐고요. A6 같은 경우에는요, 마지막 모델이 거의 다 소진이 됐고 추가 입항 계획은 없기 때문에 마무리 단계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소량 남아 있습니다. 정말 소량. 그리고 또 이어서 A6 풀체인지 모델이 올해 입항은 될 거예요. 그래서 A6 풀체인지 기다리시는 분들은요, 제가 정보 나오면 바로 공유해 드리는 걸로 하고요. A6 e-트론 같은 경우에는 8월 말에 런칭쇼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모델별로 조건이 어떤지 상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같은 경우는 공식 딜러사가 10개로 운영이 되고 있죠. 그 공식 딜러사 중에서 가장 좋은 조건을 제가 표기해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 조건에 해당하는 딜러사에 재고가 없다면 그 다음으로 조건이 좋은 곳으로 저희가 연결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고가 없다고 하는 것들은 제가 중간중간에 체크해 놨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표를 보시게 되면 오른쪽에 전월 대비했을 때 할인이 올라갔는지 얼마만큼 내려갔는지 정확하게 표기가 되어 있고요. 맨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실구매 가격까지도 표기해 놨습니다. 그리고 할인은 두 가지로 존재하잖아요. 현금 할인 그리고 제휴사 할인인데요. 제휴사 할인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파이낸셜을 사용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할인입니다. 그 외 구매 방식으로 구매하는 모든 것들은 현금 할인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제휴사 아우디 파이낸셜을 썼을 때 할인이 높은 건 사실이지만 무조건 할인이 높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초기에 들어가는 비용, 금융의 상품, 그리고 조건에 따라서 아우디 파이낸셜이 유리할지 타사 조건이 유리할지는 저희가 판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은 A3입니다. 재고는 지금 남아있는 게 극소량입니다. 많이 없어요. 할인율이 높기 때문에 좀 재고가 빠르게 좀 소진이 됐죠. 할인은 850만원, 950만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 판매량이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할인율은 조금 내려간 느낌입니다. 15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 할인이 내려갔고요. 다음은 A5입니다. A5 스포트백 마지막 모델이죠. 24년식 재고 차량이거든요. 이 차량도 재고가 극소량, 조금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할인율이 높은 편이죠. 제휴사 조건으로 봤을 때 최대 할인이 1,800만원이니까 실구매 가격이 4천만원 초반, 5천만원 초반대까지 형성이 돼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A5 스포트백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재고가 소량 남아 있습니다. 할인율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최대 1800까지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A5 신형 모델입니다. 네, 아쉽게도 공식 할인이 존재하진 않습니다. 공식 할인보다는 공식 지원금이 있는데요. 아우디 파이낸셜을 사용했을 때 이자 지원금 300만 원을 지원을 해주게 되는데 300만 원이라는 이자 지원금이 있기 때문에 금리에 대한 부담은 조금 덜어낼 수 있겠죠. 네, 이런 부분들이 또 장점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A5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신차이기 때문에 할인율이 없지만 시간이 지나갔을 때 추후에는 할인이 충분히 생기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은 있어요. 다음은 이제 A6입니다. 남아있는 이제 마지막 재고들인데요. 할인율이 지금 많이 내려간 걸 볼 수가 있어요. 당연히 재고가 없기 때문에 재고가 그냥 없어요. 거의 다 없습니다. 뭐 한두 대 정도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모르다 보니까 최소 물량이 나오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리 예약을 해주시면 됩니다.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 다음은 A7입니다. A7이 되려 지금 조건이 좋죠. 25년식 모델인데 할인율이 좀 많이 올랐어요. 전달 대비했을 때 100만 원이 다 올라가면서 최대 할인 1,700만 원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주력 차종을 A7으로 잡아야 되는 게 아닌가. 그리고 A7은 지금 경쟁 차종이라고 하는 그 CLS가 없기 때문에 사실 독보적이죠. 그리고 디자인 나쁘지 않고 성능도 좋고요. 자, 다음은 A8입니다. A8 같은 경우에도 할인율이 정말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1,080만원 그리고 750만원 할인이 올라가면서 네, 55 TFSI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3천만원이 넘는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재고가 극소량입니다. 많이 없고요. 그리고 디젤 모델도 할인율이 높죠. 2,750만원인데 재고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A8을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빨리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SUV 라인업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Q3인데요. Q3는 전달이랑 동일합니다. 큰 이슈는 없고요. 1,100만원 최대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Q5 같은 경우에는 풀 체인지된 신형 모델이잖아요. A5랑 조건은 같습니다. 공식적인 할인은 없지만 공식적인 이자 지원 프로그램은 있습니다. 이자 지원 최대 300만원까지 지원해준다고 하니까 네, 이자에 대한 부분을 좀 세이브 시킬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제 Q7인데요. Q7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좋아졌네요. 트림마다 다르지만 50만원부터 최대 130만원까지 네, 조건이 좋아졌습니다. 지금 1,750만원부터 최대 1,830만원까지 할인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Q7도 이번 달에 조건이 상당히 좋다. 그리고 Q8 같은 경우에도 조건이 많이 올라갔네요. 최소 30만원부터 최대 110만원까지, 그래서 1,300만원부터 최대 1,410만원까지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SUV를 구매하실 때 Q7 그리고 Q8 이 두 가지 모델이 조건이 상당히 좋은 편이다. 요즘에 X5랑 X6 조건 좋잖아요. 근데 그 차량들이 할인이 많이 내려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Q7과 Q8이 조금 더 좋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은 좀 있네요. 다음 이제 전기차 라인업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Q4 e-트론 같은 경우에는 전달과 비교해 봤을 때 할인율이 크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는 모델 있잖아요. 그 모델은 할인율이 되려 좀 많이 올랐어요.
한 100만원씩 할인율이 다 올라갔기 때문에 서라운드 뷰의 가격을 조금 더 깎아주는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Q6 보도록 하겠습니다. Q6도 할인율이 많이 좋아졌죠? 200만원부터 최대 500만원까지 네, 좋아졌기 때문에 Q6가 할인이 진짜 높네요. 다음 이제 Q8 e-tron입니다. 네, 전달 대비했을 때 할인이 좀 떨어졌어요. 100만원씩 떨어지면서 1,500에 할인 보여주고 있고, 스포트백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할인이 100만원이 떨어지면서 1,500에 할인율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델은 e-tron GT인데요. 할인이 조금 빠지긴 했네요. 7,000, 기존에 7,200이었는데 뭐 사실 정말 판매가 안 되는 차량이니까 실구매 가격은 메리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우디 8월달 조건을 상세히 알아보았습니다. 8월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다 조건이 좋아졌는데요. 아쉬운 건 A5 신형 그리고 Q5 신형이 인기가 상당히 지금 많아요. 인기가 많다라는 건 판매가 많이 이루어진다라는 느낌보다는 구매하려는 소비자분들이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늘어나고 있다입니다. 하지만 조건이 많이 풀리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판매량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A5 신형 그리고 Q5 신형의 할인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할인이 나오는 즉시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나머지 차종들에 대한 할인율이 변동이 될 때, 특별한 이슈가 생길 때 제가 다시 정보를 취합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